자, 이백팔 번 문제 설명해 줄게요. 구간은 영 이상 사 이하. 이 구간에서 일 대일 대응인 함수 에프엑스와 y는 x를 나타낸 것이다. 이거 굉장히 재밌는 문제야. 한번 볼게. 자, 예를 들어 f 합성 f, x. 요거 뭐라고 표기한다고? 요렇게 표기하지. 여기다 이 쓰고, 그지? 요렇게. 요거 알죠? 만약에 또 삼 얘를 써야 된다면 어떻게? 에프엑스를 어디다가 집어넣으면 된다? 그렇지. 위에서 구한 이 함수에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지. 기호는 요렇게 쓰죠. 알고 있을 거고. 자, 그럼 그때 지엑스의 정의 한번 봐봐. 이거를 막 n번 하라는 것도 아니고 무한번, 그치? n 무한대로 보낼 때 이렇게 했을 때 지엑스는 결국은 극한값에 해당하는 거지. 합성함수 처리를 무한번 했을 때 결국은 그때 도달하는 극한값이 지엑스다. 이런 얘기죠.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인데 이거는 결국 선생님은 너희한테 요 두 개를 알려줄게. 이 결과는 그래프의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에 의해서 결과가 달라진다. 자, 그러고 보니까 그래프를 한번 봐봐. 위로 볼록인 여기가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 누가 있냐면 얘가 있어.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은 어떤 차이를 내는지 공부하는데 포인트가 있다. 되지? 자, 그랬을 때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어, 한 번만 해보면 이런 종류의 문제는 단박에 알 수 있어. 진짜 단번에, 음, 단번에 정답을 알 수 있어. 자, 일단 그래프를 조금 키워서 선생님이 다시 돌아올게. 어. 자, 일단 아래로 볼록한 거부터 먼저 볼까? 아래로 볼록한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아래로 볼록하지. 우리가 이차 함수에서 아래로 볼록한 거 개형 그려봤어, 그지? 요렇게. 자, 요 구간이 지금 영 초과 이 미만인데 끝점들은 뺐어. 영과 이 사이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 영과 이 어떤 사이값을 선생님이 하나를 잡았어. 이때 요 x값을 예를 들어서 t라고 하자고. 그지? 그러면 에프티는 누구냐면 t를 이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얘가 바로 에프티야. 그지? 에프티. 근데 합성함수는 뭐냐면 에프티를 또 한 번 f에 또 집어넣어야 돼. 요렇게야. 그지? 그래서 일단은 x값에서 에프티를 찾아야 돼. 그걸 찾아주는 역할을 누가 하는 거야? y는 x. 어, 여기 있네. 얘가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가 거꾸로 또르르 따라와. 요렇게 내려오면은 어, y는 x 따라서 요렇게 내려오면 요게 바로 에프티 자리지. 그지? 맞지? 그럼 다시 에프티를 f 함수에 집어넣을 수 있게 된 거야. 근데 집어넣었을 때 봐봐. 두 번째는 빨간 선으로 한번 그려볼게. 조금 진하게 그릴까? 보이게? 요렇게 따라 올라가서 요렇게 가는 거야. 보이지? 더 밑으로 쑥 내려왔지. 그지? 그리고 나서 우리는 또 뭘 해줘야 되냐면은 또, 또, 또. 이 F 두 번, 함수 지금 두 번, 요거하고 지금 기호 똑같아. 그걸 또 F 함수에 또 집어넣어야 돼. 그지? 요렇게. 자, 지금 두 번째 계산했고 세 번째 계산 중이야. 첫 번째 계산은 뭐였어? 그냥 에프티였지. 아니? 어, 요렇게.
자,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은 뭔가의 흐름이 느껴진단 말이야. 그리고 얘를 무한번, n번 반복하면 결국은 얘가 어디로 가겠다라는 예상이 된다는 거지. 자, 요 지점이 지금 얘지? 그지? 그럼 다시 이 녀석을 함수 f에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걸 x값으로 찾아줘야 돼. 그럼 또 파란색으로 갈게. 파란색으로 가주면 자, 봐봐. 어디 y는 x를 또르르 따라가지. 쭉 따라와라. 오, 요렇게 따라와줘야 되지. 완전 잘 보이지? 어, 요게, 요게 요 지점이 뭐가 된다? 얘야, 얘. 이걸 다시 함수 f에 또 집어넣어야 돼. 그럼 또 집어넣으면 봐봐. 이제 거의 표현이 불가능해. 표현이 불가능. 왜? 요게 요게 대입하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거거든. 보여? 지금 이거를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 n 무한번 반복해라 그러면 얘는 어디에 안착? 영에 한없이 가까이 가겠지. 여기 이미 거의 다 온 것처럼 보인다, 그지? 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x가 이 범위에 있으면 선생님 t를 여기 잡아줬지만 t를 더 뒤에 잡아도 마찬가지지. 결국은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결국 영으로 가까이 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범위에 있는 x들의 수렴값은 얼마가 된다? 영이 되는 거지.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수렴값을 gx라고 하니까 이 범위에서 gx는 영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야. 되니? 음. 결과는 누구에 대한 결과다? limit n 무한대로 보낸다. 누구를? 그치. 요 녀석을. 그치. 얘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gx라고 문제에서 했지. 그랬더니 이 범위에서는 어떻게 하든 영으로 가까이 가겠다. 이게 첫 번째 해석이야. 되죠? 그럼 문제에서 당연히 x 영에서 이 사이에 하나를 주고 뭐 지 일은 이런 거 묻는단 말이야. 지 일 점 이는 이렇게 묻기는 좀 그렇잖아. 그래서 첫 번째 물었을 텐데 맞네. 지 일 물었네. 지 일은 했을 때 얼마라고 대답해줘야 돼? 지 일은 영이다 라고 대답해줘야 되니까 기역은 틀린 거야. 되지? 음? 자, 이제 요 구간이 위로 볼록이거든. 요렇게. 그지? 위로 볼록일 때는 다른 결과가 나와. 자, 이 살짝 오른쪽에 얘를 선생님이 K라고 하고 첫 번째 얘에 해당하는 거 에프케이를 찾는단 말이야. 그러면 쭉 따라서 어, 좀 길게 올라간다, 그지? 그리고 F 함수랑 만나서 왼쪽으로 가주면은 그게 바로 에프케이의 값이지. 요렇게. 자, 두 번째 얘에 해당하는 거 찾아줘야 되니까 x축에서의 에프케이부터 먼저 찾아줘야 돼. 그래서 y는 x를 이용해서 다시 갔던 길 좀 되돌아와, 그지? 그래서 y는 x하고 만나는 그 지점에서 내려오면 이게 x값으로 에프케이가 되는 거지. 그 에프케이를 또 이 번처럼 함수 f에 집어넣겠다는 얘기야. 그럼 다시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서 어디까지 따라 올라간다? 이제 색깔을 또 빨간색으로 바꿔볼게. 이렇게 올라가. 더 올라가네? 어, 더 올라가네가 중요해. 더 올라가고 왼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자, 일이 가주면 뭐냐면은 에프케이를 또 함수 f에 집어넣기 때문에 여기다 이라고 쓰는 거지, 그치? 됐지? 그러고 나서 또 거꾸로 내려와야겠지? 왜 x축에서의 에프케이를 두 번 합성한 아이를 찾아줘야 되니까 요거 요거 요게 그 값이 뭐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돼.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한 번만 더 해보자. 다시 한번 파란색으로, 이번 또 진하게 갑니다. 요거를 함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삼 번에 해당하는 거지. 삼 번에 해당하는 걸 찾아줄 거야. 되지? 자, 올라간다. 진짜 길게 간다. 이렇게 간 다음에 어떻게 더 가야 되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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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고. 여기에서 왼쪽으로 가주면 합성을 몇 번 해줬어? 그렇지. 그 다음 차례인 요 녀석이 나온 거야. 자, 선생님 겨우 몇 번 해줬니? 세 번. 그지? 근데 이거를 n 무한번 해주면은 결국은 왔다 갔다 여기서 막 조밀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결국 어느 값에 가까이 가서 멈추겠어 라는 얘기야. 어디? 사지요. 자, 여기서 또 질문 한번 해보자. 아까도 영에서 멈췄고 이번에도 사에서 멈췄어. 왜? 이 영과 사는 둘 다 뭐야? y는 x 위의 점이지. y는 x 위의 점들은 어떻게? 사 집어넣으면 사 나오고 다시 되돌아와서 또 사 집어넣으면 사 나오고 계속 제자리 운동이지, 그지? 그래서 더 이상 다른 값으로 변형이 안 된다는 얘기야. 되겠지? 음? 자, 그래서 우리가 발견한 겁니다. 발견한 건 뭐냐면은 요 범위 내에서 지엑스는 무조건 어디로 가게 돼 있다? 사로 가게 돼 있다. 이거야. 그리고 등호도 볼까? 등호도. 처음부터 x가 사였으면은 아무리 합성을 해도 사겠지. 그지? 처음부터 이였으면 아무리 합성을 해도 뭐겠어? 이겠지. 이거야. 근데 여기 이가 없어. 이가 없으니까 어떻게 따로 써줘야 돼? 지이는 이다라고 따로 써줘야 되겠지. 되겠어? 어, 얘는 이 대입하면 이 나오고 다시 되돌아와서 또 이 대입하면 이 나오고 제자리 운동하는 거지. 왜? y는 x 위의 점이니까 처음부터. 자, 그 다음에 영. 영은 볼게. 영은 어떻게 돼? 그치? 에프 영은 영이고 또 영 대입하면 영이고 얘도 제자리 운동하는 애. 그래서 영 나오는 여기다가 등호 이렇게 하면 식이 완벽하게 채워지겠지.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시 축소해서 정답 찾으러 가볼게. 자, 우리가 y는 gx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답을 한번 찾아보자. 선생님 이런 그래프 그릴 때 정수부터 먼저 찍는 거 알지, 그지? 자, 지제로는 제로 여기야. 점 찍고 지이는 이, 점 찍고 기본 작업은 다 해줬어, 그지? 그 다음에 지사는 사지? 사는 사다. 요렇게 점 찍고 요쯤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지, 그지? x가 영에서 이 사이일 때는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요렇게 가져야겠지. 요렇게. 그 다음에 이에서 사 사이는 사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져야겠지. 그리고 끝에는 그치, 이일 때는 함수값이 여기 따로 있으니까 하얗게 얘는 다들 비워주고 요런 함수가 완성된다라는 얘기야. 되겠죠? 그럼 이제 다 찾았어. 이제 정답을 찾으러 가볼게. 지일은 얼마입니까? 지일은 영이지요. 그지? 영과 이 사이의 값 틀렸고 지삼은 음, 지삼은 사야, 그지? 요거는 맞고. 그 다음 이에서 불연속이다. 자, 우극한 사, 좌극한 영, 함수값 이 전부 다 다르다, 그지? 그래서 완벽하게 불연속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정답 니은 디귿 해서 오 번이 정답입니다. 어, 이렇게 해석해주면 완벽하겠다.